네, CES 혁신기업을 만나다 같은 지훈이 만났습니다. 돌봄드림의 김지훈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돌봄드림 대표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에이빙의 최지훈입니다.
저는 돌봄드림 대표 김지훈입니다.
<laughs> 돌봄드림 이름이 너무 좋은데요.
네네.
이름에 뭔가 의미가 있는지.
처음에 들으셨을 때 다들 뭐 노인 관련된 복지관인가 막 이런 이야기, 오해를 많이 받고는 하는데 약간 돌봄이 필요한 한 사람들에게 뭔가 꿈을 드린다 이런 의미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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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시구나.
네네.
그런 의미의 기업을 시작하신 계기가 있으세요?
제가 처음에 이제 저희가 시작하게 된 배경이 약간 제가 발달장애 관련된 기관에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스타트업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제 발달장애 관련된 이제 친구를 따라서 봉사활동을 하다가 이제 되게 어려워하시는 걸 많이 봤거든요.
네. 아, 대표님이? 아, 네.
이제 부모님들도 치료 대기간이 엄청 긴데 그냥 이제 치료 기간 엄청 적기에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제대로 치료도 못 받고 계시다 보니까 그런 거를 이제 기술 기반의 솔루션으로 좀 인적 자원 의존도를 해결하고 싶어서 저희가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름을 고민하던 와중에 약간 돌봄을 드리고 싶다 이런 좀 쉬운 이름으로 바꿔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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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좀 한국식 이름이긴 하네요.
네, 그래서 영어로 할 때 좀 어려운, 발음을 잘 못하시더라고요. 돌봄을.
아, 그 의미에 대해서 좀 설명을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죠?
드림까지는 괜찮은데. 네, 맞습니다. 그래서 돌봄은 이제 돌봄 means 약간 케어 이런 한국에서는 케어 돌봄이라고 하고 드림은 약간 드린다 이런 의미도 있고 꿈도 있어서 이중적인 의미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이번에 사실 CES 때 C랩 존에 계셨잖아요.
맞습니다. 네.
엄청 많은 분들이 다녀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CES의 비즈니스 이제 출품하신 제품이나 기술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조끼를 일단 만들었거든요.
네. 네, 뒤에 있는.
네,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쓰는 그냥 평범한 조끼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좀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서 안아주는 듯한 느낌을 주는 조끼거든요.
아, 예. 네. 안에. 네, 네, 네.
그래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에게 안정감을 주는 조끼이고, 사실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제 저희는 생체 정보를 sensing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아, 조끼 안에.
맞습니다. 예. 그래서 조끼 자체가 어떻게 보면 센서 역할을 하는 건데 이제 구동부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제 이 사람의 지금 심박이나 호흡, 뭐 스트레스, HRV 이런 데이터들을 이제 받아낼 수 있고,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뭔가 스마트 조끼를 통해 얻어진 데이터로 어떻게 활용할까에 대한 고민을 계속 지금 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아. 네. 네. 네, 네. 아.
음.
이번에 그러면 그 제품이나 기술들을 보신 분들의 좀 반응.
네네.
어땠나요?
반응은 이제 되게 아무래도 저희가 사람이 엄청 많이 오셨어가지고 다들 되게 신기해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그냥 이게 뭐지 하면서 오셨다가 이게 비접촉식으로 생체 정보를 sensing할 수 있다는 부분에 많이 놀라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조끼를 보통은 이제 피부에 이렇게 닿아서 스마트워치처럼 측정을 하는데 이제 그냥 조끼를 네, 맞습니다.
아, 네. 그쵸. 스마트워치가 사실 일반적이죠. 네.
그런데 이제 조끼를 입기만 해도 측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좀 놀라셨던 점이 많고, 이제 보통의 비접촉식 센서들은 뭐 레이더나 뭐 여러 가지 라이다나 다양한 기술이 있지만 실내에서 이렇게 활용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네, 네. 네.
아직은 정확도가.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조끼는 외부에서도 뭐 돌아다니면서도 쓸 수 있다.
그렇죠.
약간 이런 그런 차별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착용하고 있으면. 아, 허그조끼가 어떤 분들이 주로 대상이 되는지.
음, 아, 네네. 저희가 처음에 시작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달장애인들 대상으로 먼저 시작을 했었고요.
네. 아,
이제 발달장애인들은 불안함을 되게 많이 느끼고, 저 심한 경우에 갑자기 이제 좀 뭐 발작 행위를 한다든지 자해 행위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조끼를 입혀서 안정감을 주는 경우가 있었고, 저희가 조끼를 만들고 나니까 이제 뭐 ADHD나 아니면 공황장애가 있으신 분들도 효과가 있다고 많이 말씀해 주셨고, 또 수면장애나 최근에 이제 시니어 시장까지 좀 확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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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질적으로 그럼 발달장애 분들이 이 조끼를 착용을 했을 때 어떤 도움이 되는지.
음, 네네. 아, 일단은 저희가 이제 처음에는 그냥 안정화를 주는 조끼를 만들어서 이제 시제품으로 테스트를 계속 해봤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병원들이랑 같이 이제 임상시험들을 진행하기 시작했고, 이제 대표적인 데이터가 조끼를 입고 수업을 참여하면 보통 수업에 잘 집중을 못 하는데, 조끼를 입고 나면 수업 참여도가 평균 50, 28% 정도 증가했다든지, 아니면 이제 타액에서 저희가 스트레스 호르몬을 비교한 적이 있거든요.
네. 아, 오, 진짜요? 네.
조끼를 입기 전후를 비교해서 조끼 입고 나면 스트레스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봤는데, 이제 스트레스도 평균 57%나 감소해서 되게 수치가 많이 떨어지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아, 아, 그러면은 지금 이미 상용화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거죠?
음, 맞습니다. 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어느 정도 국내 같은 경우에?
저희가 뭐 이제 발달장애 쪽으로만 아직은 지금 진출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제 수동 제품으로만 테스트를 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한 전국에 100개 정도 기관에 5천 명 정도의 발달장애인이 쓰고 계신 상태이고요.
네. 와, 많이 쓰겠네요.
이제 저희가 이제 스마트 조끼를 최근에 이제 조만간 이제 개발이 마무리되다 보니까 이게 개발되면 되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셔서 훨씬 더 빨리 많이 스프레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구나.
음.
잠깐 기사 보니까 이게 발달장애 영역 외에도 확장할 수 있는 부분이 좀 되게 많더라고요.
네네. 음. 맞습니다.
네.
네. 약간 이제 저희가 안정감을 주는 기작의 원리가 Deep Touch Pressure라고 해서 이제 신체에 압력을 주면 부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안정감을 주는 호르몬이 나온다.
네. 네.
약간 이런 개념인데, 그게 사실 발달장애인에만 해당하는 내용은 아니고 인간이라면 사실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감정이어서, 이제 뭐 저희가 호텔 같은 데 갔을 때 무거운 솜이불을 덮었을 때 안정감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죽부인을 안았을 때 누군가 안아줬을 때 안정감을 받는 게 다 그 원리라서 이제 저희가 비단 발달장애뿐만 아니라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뭐 ADHD나 수면장애나 시니어 이런 쪽 다양한 타겟까지 확장을 해 나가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아, 만약에 일반인이 이제 착용을 했다.
네네네. 네네네.
착용,
사실 일반인 중에서도 안정감을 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대표적으로는 약간 수험생분들인데 이제 집중이 잘 안 될 때 조끼 입으면 뭐 수업 참여도가 높아지니까 집중도가 올라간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약간 그 착석 시간이 늘어난다 이런 데이터들이 있어서 이제 저희가 나중에는 수험생 쪽으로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아, 수험생. 네. 아, 일반인도? 음, 네. 아, 아까 전에 이제 말씀하신 영역도 있는데, 그 노령 인구?
음,
나이 드신 분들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이제 주력으로 그래서 메인으로 타겟은 이제 시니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제 시니어를 하게 된 배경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한 명의 관리자가 여러 명을 한 번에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또 두 번째로는 실시간으로 뭔가 이렇게 낙상이라든지 뭔가 응급 상황에 비상시에 알림을 줄 수 있는 디바이스가 마땅치 않고 마지막으로 이제 정서적인 부분을 케어해주는 디바이스가 좀 부족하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세 가지 문제점을 저희가 한 번에 극복할 수 있는 이 서비스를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네.
시니어 쪽으로 저희가 최근에 이제 저희가 이제 출시를 한 제품인데요.
네.
이제 시니어 건강 관리를 위한 스마트 의류라는 이름으로 클로멘탈이라는 이름으로 출시를 했고 기존에 뭐 스마트 워치나 링이나 이런 것들을 노인분들 불편해서 안 끼시거든요.
아, 클로멘탈. 네. 네, 네, 네.
그래서 조끼를 입고 계신 노인분은 되게 많기도 하고 그것도 그래서 생체 정보를 좀 관제해서 한 번에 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자는 게 좀 클로멘탈의 컨셉이었어요.
네. 어, 근데 일반 그냥 조끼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약간 저희가 낙인 효과를 되게 많이 고려를 했는데 이 조끼 입었을 때 이게 특수복처럼 느껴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디자인을 되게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네. 그냥 패션 아이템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향후에 어떻게 보면은 돌봄드림이 좀 가고자 하는, 지향하는 뭐 어떤 방향은 어떻게 되는지.
음, 네네. 아, 저희가 이제 처음 시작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달장애로 시작을 했지만 이제 결국에는 정서적인 부분을 관리해 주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이제 일반인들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8명 중 1명이 정신적인 어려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왜 그런 걸까요?
불안장애나 우울증이나 이게 되게 많이 증가했는데 이제 점점 증가하고 있고 추세가 그래서 그런 걸 관리해 줄 수 있는 솔루션이 마땅치 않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생체 정보 같은 걸 수집해서 좀 더 정확하게 그런 진단해 줄 수 있는 멘탈 헬스케어 스타트업으로 자리매김하는 게 저희의 좀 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 그치. 네. 음, 아, 아까 대표님 얘기하신 것처럼 이 비즈니스 시작하게 된 계기가 좀 남다르신 것 같아서.
음, 네. 네네. 아, 아닙니다. 네.
네. 지금도 봉사하세요?
아, 봉사활동 저희가 이제 내부에 돌봄데이라고 해서 이제 돌봄드림 팀원 구성원분들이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원래 처음 시작은 그냥 같이 친목을 도모하는 그런 행사가 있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좋게 <laughs> 좋게 변질돼서 한 달에 한 번씩 봉사활동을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돼서 이제 뭐 노인 관련된 분들 독거노인 무료 급식소 가서 봉사를 한다든지 뭐 저희 조끼를 기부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활동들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네, 네. 오. 한 달에 한 번씩 전 직원이 다 가나요?
이제 물론 이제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안 가는데 되시는 분들은 다 같이 가서 이제 봉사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아, 멋지네요. 이번에 이제 CES에 많은 분들이 이제 왔다 가셨을 것 같은데 해외에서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주요 타겟 시장, 국가나 아니면 정확한 좀 대상군의 기업들 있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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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어떻게 되는지.
저희가 일단은 해외 쪽은 이제 아무래도 어쨌든 저희가 해결하고 싶은 문제는 전 세계적으로 공통된 문제지만 이제 복지 쪽으로 선진국들이 좀 많이 있어서 이제 발달장애 같은 경우에는 북미 쪽, 특히 이제 미국하고 캐나다 쪽에는 복지 정책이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정부 소득층에 상관없이 정부 지원금이 많이 나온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북미 시장을 1차적인 좀 1순위 시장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쪽에 있어서 많은 이제 영업을 도와주실 수 있는 기관들이 이제 CES를 통해서 많이 만났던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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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래서 한 8개 정도 기관을 만나서 영업, 뭐 물론 저희도 영업 수수료를 드려야 되지만 많은 이제 영업 팔로워를 좀 확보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두 번째는 싱가포르 쪽인데 저희가 동남아 쪽도 이제 신생아도 많아지고 이제 다양하게 이제 발달장애인도 많아지고 있지만 그리고 돌봄이 필요한 사람도 많아지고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다른 베트남이나 여러 국가는 아직까지 좀 큰 돈을 납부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네, 싱가포르는 그런 쪽이 잘 돼 있어서 저희가 작년에 그리고 싱가포르에서도 투자를 받기도 했었어가지고, 네네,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좀 먼저 1차 진출하려고 2차 진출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싱가포르 관계자분들을 만난다든지 CES에서도 그런 쪽으로 좀 확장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싱가포르. 네, 네. 그쵸. 아무래도 싱가포르이 그런 부분 앞서 있죠. 예. 헬스케어나 이런 복지. 아, 그러셨어요? 아, 네. 음, 음, 음. 주로 미팅하는 대상분들은 아까 얘기한, 그런 복지?
음,
뭐 병원?
맞습니다. 네.
뭐 아니면 정부의 이제 그런 쪽 파트에 계신, 아,
맞습니다. 네. 약간 정서, 그리고 이제 민간 기업 중에서도 저희는 이제 대표적으로 IBM하고 세일즈포스를 만났는데 이제 거기 관계자분들이 왜 오셨나 생각을 들어보니까 이제 그분들이 그쪽의 내부에서 발달장애 관계자들을 좀 한 번에 이렇게 그 관리하고 있다든지 그런 분들이 꼭 있으시더라고요.
네. 오, 아, 회사 내부에.
그래서 네, 회사 내에서도 있으셔서 그리고 CSR 활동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이 이제 오셔서 같이 협업할 점이 없는지 좀 같이 논의를 했어서 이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드리고 나중에 글로벌적인 크라우드 펀딩이나 기부 프로젝트 할 때 같이 하자 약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어요.
아, 네. 아, 아무래도 뭐 요즘 ESG나 뭐 지속 가능성 뭐 이런 거에 그 영역이 꼭 들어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너무 큰 맞습니다. 네.
가치 있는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를 되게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요번에 좀 전시회의 성과나 이슈를 좀 한번 정리한다면.
음, 아, 네네. 사실 이제 CES를 저희가 이번에 두 번째 나가는 거였거든요.
처음이신가요? 두 번째.
2022년에 나갔고, 그때는 혁신상을 받았고, 이제 24년 이번에 삼성전자관으로 들어오게 됐는데, 사실 이제 좋았던 거는 이제 좀 위치도 되게 좋았고, 네, 바로 이제 앞에 있고, 이제 사람도 맞습니다.
22년. 네. 네. 알아요. 들어와서 왼쪽에, 예, 예. 라프란치 테크 바로 뒤에.
네.
예, 맞아요. 예.
외국인 분들도 엄청 많이 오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도 거의 이제 정확히 몇 명인지 세보진 않았지만 거의 하루에 그래도 2, 300분 정도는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셔서 네, 거의 뭐 한 4일이니까 마지막 날은 그렇게 많이 엄청 많이 오진 않았지만 어쨌든 거의 한 그 정도 오신 것 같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명함도 다 받아놓고 다 컨택 메일을 보내가지고 사실 CES는 후속 미팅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와. 그럼 1,000명 이상 만나신 거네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사실 부스 때는 그냥 만나는 거고 후속 미팅으로 앞으로 어떻게 비즈니스가 이어질까가 되게 중요했는데 일단 제일 좀 저희가 생각했을 때 좋은 성과라고 생각되는 거는 프랑스의 스타트업이랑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 좀 큰 규모의 스타트업이랑 같이 이제 연결이 돼서 그쪽이 저희가 이미 개발하려는 걸 이미 다 만들어 놨더라고요.
맞아요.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타겟은 살짝 다른데 그 약간 시스템 구성이나 이제 관제할 수 있는 시스템 같은 게 있어서 거기서 이제 개발 코드를 다 공유를 해줄 테니까 약간 비즈니스적으로 좀 영업 수수료나 이런 거 공유해달라 해서 좀 협업을 지금 하고 있고 저희도 개발 속도를 좀 현저히 줄일 수도 있고 이제 저희가 또 국내로 그 프랑스 스타트업이 국내로 진출을 하고 싶어 하는데 우리나라로 진출하고 싶어 하는데 거기에 있어서 저희가 관련한 병원이나 아니면 관련 기관들을 소개시켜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네. 아. 오. 네. 네. 네, 네.
그래서 서로 좋은 비즈니스 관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게 되게 좋은 성과였고 이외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각 한 8개 정도 나라에 각 한두 개씩은 영업 판로를 좀 확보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음.
그래서 물론 그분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업이 수수료 같은 걸 원하시긴 하지만 유통망으로서 되게 좋은 워킹을 할 것 같아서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대표님 비즈니스나 뭐 제품 서비스가 이제 상당히 좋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CES 가시기 전에 뭔가 단계별로 우리가 CES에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게 준비하신 내용들이 있나요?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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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저희가 일단 CES를 두 번째 참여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시행착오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첫 번째는 참여했을 때는 이제 저희가 뭐 목표도 안 세우고 왔고, 이제 우리가 과연 무엇을 달성해야 되는가, 누구를 만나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을 했었는데, 저희가 처음 참여했을 때 느꼈던 건 부스에만 가만히 있었을 때, 생각보다 얻는 게 별로 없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저희가 부스에 사람이 너무 많았지만 다 응대하고 싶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원을 좀 나눠서 저희가 직접 이제 돌아다녔었거든요.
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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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제 관련된 이제 저희랑 협업할 수 있는 스타트업들을 네, 이번 list up을 다 해가지고 이제 CES 시작하기 전에 이미 이제 그 관련된 기관 list up을 해놓고 메일을 미리 보내서 저희랑 이제 협업할 곳들 이제 컨택을 했는데 한 20군데 정도에서 답변이 와가지고 물론 보낸 건 거의 한 500건 넘게 보낸 것 같은데 답장은 적게 오더라고요.
어. 이번에? 네. 다 보내고. 네. 와.
그래도 이제 20개 정도는 이제 직접 만나서 저희 기술을 협업할 수 있는지, 이게 생각보다 협업 가능성이 높은 게 이제 심탄도 센서를 활용한 이런 sensing이 뭐 자동차 안에서도 활용을 할 수 있고 또 건설 환경에서도 할 수 있고 또 반려동물 쪽에서도 할 수 있거든요.
네. 음. 네. 오. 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어떻게든 다양하게 협업점이 있는 곳이라면 연락을 해서 이렇게 미리 좀 컨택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계속 연이 이어져서 CES 이후에도 좀 더 계속 화상 미팅을 정기적으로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이어지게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와. 네. 음. 네. 내년에도 가십니까?
아, 근데 올해 고민하고 있는 게 이제 내년에는 아직 고민하는 이유가 이제 올해는 삼성전자관으로 갈 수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내년에는 삼성전자관으로 갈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지원을 1년밖에 안 해서, 물론 이제 확정, 그러니까 내년에도 갈 수는 있는데 아직 확정은 아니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국내에서 지원해주는 뭐 K-스타트업 관이나 저희가 이제 자체 부스를 물론 할 수도 있지만 비용이 또 많이 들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그런 한국관으로 들어간다면 사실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왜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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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아무래도 사람들을 많이 만나, 저희가 부싱을 하는 것 자체도 사람들 되게 많은 이제 비용도 많이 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결국에는 아예 CES를 그냥 참가만 해서 아까 처음에 한 것처럼 그냥 미팅을 하러 다닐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부싱 여부는 조금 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네. 아, 비즈니스 미팅. 그것도 가능하겠네요. 이게 좀 궁금한 게 실제적으로 삼성 C랩 존이라는 게 도움이 많이 되나요?
네네네. 저희가 다 삼성 이름을 보고 오시더라고요. 저희가 아까 2, 300분이 오신다 했는데 한 절반 정도는 처음에 오자마자 삼성이랑 무슨 관계가 있는지를 여쭤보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있었던 게 되게 저희가 22년에는 카이스트관으로 갔었는데 이제 외국 사람들은 카이스트 잘 모르거든요.
아. 오.
그래서 기술이 당연히 뒷받침된다고 생각하지만 질문하는 내용이 아예 달랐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때는 이제 이게 과연 공인된 기술인지 그리고 과연 실제로 워킹하는지 이런 걸 물어봤다면 올해는 오히려 기술적인 부분에는 의심을 안 하시는 것 같았고 삼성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그런 것보다도 이제 비즈니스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서 그게 이제 삼성전자와는 저희는 장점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어. 삼성전자 C랩관에 참가해서 성과가 더 좋았다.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아, 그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왜냐면 저는 인텔이 예전에 CES 계속 나가다가 지금 안 나오잖아요.
네네네. 아, 네네네.
근데 인텔이 보면 그 부스의 제일 좋은 위치에 본인들이 이렇게 지원한 스타트업 딱 자리를 만들어줘요.
네네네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게 앞섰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후에 뭐 KT나 뭐 통신사들 MWC 나갈 때 하고, 그다음에 이제 삼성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네. 네네네. 맞습니다.
뭐 한국에 이제 워낙 스타트업 관련된 걸 정부에서 많이 지원을 하다 보니까
음, 맞습니다. 네. 음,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그 CES에 가는 기업들이 어떻게 준비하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음. 준비, 맞습니다. 준비를 얼마나 하냐가 또 중요하고, 가서 얼마나 워킹하는지도, 뛰어다니는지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아.
대표님, 그러면 이제 향후에 좀 계획 어떻게 되는지, 숫자적인 목표, 그다음에 좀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좀 비즈니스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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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일단은 네, 저희가 네네. 좀 정량적인 것과 정성적인 걸로 약간 일단은 저희가 지금까지는 손펌프를 통해서 조끼를 좀 발달장애 쪽으로 판매하는 데 집중을 해왔다면 이제 올해부터는 좀 시니어 쪽으로 관제할 수 있는 플랫폼을 이제 개발을 완료해서 좀 납품하는 게 제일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상반기에는 뭐 최소 그래도 매출 10억 정도를 목표로 일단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유치도 이제 하반기부터 저희가 시작을 해서 시리즈 A로 한 40억 유치하는 걸 오픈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걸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상반기 열심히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고 이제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매출처를 늘리고 이제 다양한 글로벌 진출이 되게 중요한데 저희는 최근에 이제 당장 다음 주에 이제 RMHC라고 해서 로날드 맥도날드 재단이 있거든요.
아, 올해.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이제 거기랑 이제 저희가 MOU도 체결하고 거기서 이제 저희 조끼를 되게 좋게 봐주셔서 미국에 350개 정도 지부가 있는데 이제 그쪽에 판매할 때 판매의 5% 정도를 저희가 이제 기부하는 약간 그런 비즈니스 모델 구조로 해서 이제 같이 협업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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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쪽을 통해서 판로 확보가 되면 되게 많이 판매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를 이제 이 다음 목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겠네요. 아, 멋지시네요.
음.
아까 얘기하신 뭐 투자 부분은 전혀 이렇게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아닙니다. 걱정이 많이 되지만, 네.
아니에요?
<laughs> 요즘에 이제 투자 시장이 또 쉽지 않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준비를 그 전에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요번에 이제 뭐 저도 CES 때 컨퍼런스 세션 이렇게 가보면 AI 쪽 관련된 분야의 투자는 늘어나고 있다.
네네. 네. 음, 네네. 맞습니다. 네.
그 얘기를 이제 컨퍼런스 때 들었었거든요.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AI가 적용될 수 있는 분야 되게 많잖아요.
맞습니다. 네.
뭐 데이터를 기반으로 여러 가지 하시는 것처럼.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투자 받으신 거는 <laughs> 전혀.
열심히 한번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아, 오늘 그 대표님 돌봄 드림, 이름처럼 많은 돌봄을 드릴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게 좀 되게 저도 예, 의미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고요.
네네. 음, 아, 감사합니다. 네네.
또 이번에 CES 때도 성과 되게 좋으셨던 것 같아서 감사하고, 말씀하신 대로 비즈니스 올해 목표하시는 매출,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플랜들 다 구체화되실 수 있도록 바라고요.
네네. 음, 감사합니다. 음, 네네네. 네.
올해 스마트 조끼 런칭을 하반기 개발 끝나고 하반기에 그럼 런칭을 하는 거죠.
감사합니다. 네네. 아마 하반기, 상반기면 개발이 끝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올해 스마트 조끼 나옵니다. <laughs> 다 주목해 주시고요.
네네.
네, 오늘 돌봄드림 CES 특집 인터뷰로 김지훈 대표님 만났는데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